네, 반갑습니다. 비버준입니다. 자, 드디어 사 일차까지 어, 일단 왔습니다. 삼 일차에 어떻게 전승을 해갖고 운이 좋았는데, 자, 십 퍼센트죠. 오케이, 에이등급. 야, 방어가 이면은, 야, 이거 잘하면 되겠는데, 이거? 일 퍼센트도 아직까지는 노려볼만 해요. 오, 좋았어. 오, 좋아요. 어, 굉장히, 잠깐만, 딜러, 완전 딜, 야, 완전 딜팟이네, 이거. 야, 이거는 말로씨를, 어, 하나 데리고 가고, 딜력들이 있는 캐릭터를 저도 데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데리고 가면 되겠죠. 자, 이러면은 이건 뭐 녹색 타일만 해서 센터만 뚫는다, 뚫고 스킬만 차면 이거는 제가 이길 수 있는 거죠. 자, 좋아요. 오케이. 야, 끝났다. 자, 좋아요. 야, 이건 꼭 이렇게 첫 판에는 좀 타일을 잘 두더라고요. 그죠? 야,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자, 찼어, 찼어. 야, 이거 왠지 이 단계 맞으면 안 될 것 같지 않나? 그죠? 이 단계 맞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요걸 일단 잡아야죠. 자, 요거, 요걸로 잡고. 자, 요것도 마, 나, 마무리 타일도. 아, 좋았어. 딜 분배를 아주 조, 잘한 것 같아요. 자, 장비가 있는데 장비가 어차피 단일 딜러죠. 단일 딜러이기 때문에 뭐 괜찮습니다. 방어로는 뭐 강한 딜을 갖고 있지만 뭐 한 마리 정도니까. 그죠? 야, 요거. 자, 요런 식으로 채워주고 끝났죠? 자, 요런 식으로 잡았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오, 오늘 사 일차도 어, 좀 나쁘지 않아. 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오 퍼센트예요. 오케이, 좋았어. 들어와, 들어와, 드루이그. 이야, 좋았어. 야, 시프도 있는데? 야, 마도 있다. <laughs> 야, 마도 있으면 더 좋죠. 야, 이거를 차단 효과를 좀 살리는 캐릭터를 갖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야, 이거 이렇게 갖고 가면 완전 딱, 딱인 거 아닌가? 요, 요거하고 딜러 하나 딱 갖고 가면, 자, 안 되면 풀면 되죠, 또. 야, 얘도 간에 또 힐러인데? 야, 이거 완전 좋은데? 자, 야, 이거는 뭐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그런, 어? 파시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야, 이건 질, 웬만해서 질 수가 없는 그런 덱 구성이라서, 어, 좋아. 자, 편안하게 한번 가볼게요. 야, 요거, 자, 이런 식으로. 자, 힐러가 둘인데 이거 지면 뭐 말이 안 되는 거죠, 사실은. 자, 좋았어. 말로씨 바로 찾고요. 자, 이 타이밍에, 자, 터뜨려도 됩니다. 어차피 힐러 쪽은 뭐 마나가 차도 되기 때문에. 야, 저 가넷 진짜. 야, 저 가넷 진짜. 그죠? 아무것도 못할 텐데. 어, 좋았어. 그렇지. Nice, nice, nice. 아, 시프가 찼지만 뭐 괜찮, 괜찮아요. 뭐 시프 찼으면 이제 왼쪽 정리하고 이제 빈 공간 만들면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어, 일단 빨리 제거를 하는 게 좋긴 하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좋았어, 좋았어. 자, 실수나, 스, 실은 뭐 쓰나 마나니까. 자, 좋습니다. 자, 면역이 대신 됐죠. 자, 이걸로 잡으면 좋겠는데. 어, 잡았어. 오케이. 잡힐려나, 이거? 자, 못 잡으면 마무리 해주고. 자, 급할 게 하나도 없죠, 저는. 야, 여기서, 야, 반사를 뺏어보자. 반사를 뺏어오고. 야, 요것도 일단 킵. 뭐, 여기까지 아직 킵. 자, 반격기가 이제 있는 거죠, 저는. 자, 좋았어. 반격기. 오케이. 야, 시프 반격기도 엄청 센데? 야, 페란트급인데, 페란트급? 야, 시프가 옛날에, 어, 많, 써보신 분들이 다 좋다고 했는데, 뭐 안 써보니 몰랐죠. 근데 페란트를 써보니까, 어, 이제 확실히 알겠습니다. 정말 좋은 캐릭이라는 거, 예, 이제 알았고요. 야, 이게 안 죽어? 야, 해피했어. 자, 괜찮죠? 자, 바로 뭐 스킬 딜로 잡을게요. 아, 좋습니다. 나이스. 야, 이거 오늘도 또 전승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이게, 야, 울프강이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캐릭인데, 야, 이거는, 어, 잠깐만. 아, 수속이 두 개니까 이거 녹색 가야 되네. 그죠? 녹색. 원래는 저기 맵바 캐릭을, 어, 좀 써보고 싶긴 했, 했는데, 이건 녹색 가야 됩니다. 이거 지금 수속이 둘이기 때문에. 야, 요거, 야, 조금 애매하다, 이거. 조금 애매하죠? 야, 이게 뭔. 자, 이거 사타일을 안 쓰고, 자, 일단 가운데 어쨌든 녹색 타일이 좀 모아져야 돼요. 지금 상황이. 하나만 나와라, 뒤에. 아, 이거. 야, 불안하다, 이것도. 아, 이러면 말로씨라도 빨리 채웠어야 되는데. 자, 일단 괜찮아요. 오케이, 나이스 콤보. 그렇지. 어, 좋았어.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는 크발이면은 그냥 잡힙니다, 이거. 좋았어. 이, 크발의 딜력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어? 못 잡았는데? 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자, 이거 울프강을, 어, 차단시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 울프강 쪽을 노리고, 자, 이제 센터를 이용하면 되죠. 오케이, 좋았어. 야, 이거 뭐 되겠는데, 이거? 자, 일단 이거 뺐자. 일단 뺏어오고요. 팽기를 잡아줘야 되나? 어, 아, 요거. 자, 여기다 써야 되겠네요. 어쩔 수 없이.
자, 이 정도만 잡아도 뭐. 야, 좋았어, 좋았어. 자, 펭기 하수인도 없애버리고요. 야, 좋아, 좋아, 좋아. 완전 마음에 드는데, 지금. 얘는 뭐지? 레메나? 아, 이게 광역, 야, 전체 딜러야? 쟤? 스킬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자, 일단은 그럼 막아볼게요. 뭔지 모르겠지만, 뭐, 특성 스킬 막는 캐릭 같아요. 특성 스킬. 뭐, 부활이나 이런 거 각자 갖고 있는 거 있죠. 엠블럼. 야, 이거, 야, 펭귄은 진짜 너무 좋은 영웅이긴 하네요. 딜, 야, 한, 한 방 딜인데도 구백이 나와? 그냥? 야, 야, 이거, 이거, 잠깐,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이게 뭐 좀 잘못됐는데, 이것도? 야, 이거 생각보다 딜이 센데, 이거? 야, 빨리 저 녹색 타일이 나와야 되는데? 오호. 아이, 또 계단식으로 나오네, 이게 또. 계단식으로 나오면 맨날 말리죠, 이렇게. 야, 아, 이거. 야, 펭기한테 맞으면 이거 최소한 세 명 죽을 각인데, 이거? 야, 하지마. 한번 봐줘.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안 되는데. 저, 하수인이라도 하나 없애야 돼. 오! 아, 아깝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아. 와. <laughs> 와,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아니, 저 둘한테 지금 다 죽은 거야? 아. 아. 와, 미치겠다. 이걸 왜 진 거지? 자, 일단은 뭐, 지금 방어가 A등급 너무 좋기 때문에 한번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저는. 아, 이건 진짜 너무 치명적인데? 아, 이거. 아, 이거 너무 치명적인데, 이거. 자, 삼 일 일 요렇게 가겠습니다. 자, 안되면 차단을 좀 하는, 좀 다양하게 좀 한번 가볼게요. 아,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일단 방어가 좋아서 이거는 뭐 끝까지 한번 가봐야겠죠. 야, 요거. 자, 요거 한 칸 내리고. 자, 일단 말로씨 먼저 채워놓는 게 좋죠. 아, 채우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다행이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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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나이스. 자, 여기서는 이제 거미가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야, 얘도 장난 아닌데.
제가 스킬에 맞으면은 그 하수인 소환이 안 된다죠, 그죠? 하수인이 있어 네 턴 동안 세, 어, 그렇지. 새 하수인의 면역되는 그걸 모르고 막 누르가 스킬 계속 쓰는데, 야, 하수인이 안 생기는지도 모르고, 그죠? 정신 못 차려서 그때. 야, 요거, 야, 이 캐논도 얘도 잡아야 되는데. 오, 잠깐만. 오, 전체딜. 어, 좋아. 이 단계네. 야, 좋았어, 좋았어. 야, 됐다, 됐다. 야, 진짜 됐다, 진짜. 여기다가 이제 말, 말루스야. 오케이, 좋지. 야, 이렇게 좋은데, 아, 이거, 아, 전판에 이겼으면 딱 좋았는데, 느낌이. 자, 일단 상위 일 퍼센트예요. 힘 일 기니 남았는데도. 자, 좋습니다. 자, 요것도, 아, 이거, 야, 울 곳이 왔다. 아, 울 곳이 왔네, 이거. 아, 수속이 둘에다가 빗속 셋을 쓰는 게 맞, 맞는 거죠, 지금. 프리그도 아, 굉장히 무서운데. 아, 요거. 아, 이 강한 딜력을 이용하고, 수속 둘이면 요렇게 써야죠. 자, 요, 요게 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칠 타일이면 이제 찾아, 둘, 둘 다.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자, 삼 타일을 어디서 구해야 되는데. 야, 이 삼 타일을 이거. 자, 일단 B타일이 있으니까. 너무 나이스, 삼 타일. 야, 이거를 딜로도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센터, 야, 이 거미부터 잡을까, 이거? 자, 일단 여기다 걸겠습니다. 죽도밥도 안 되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지금 원타일 갖다 못 잡을 것 같아서, 자, 이쪽에 걸겠습니다. 지금 거미는 걸리면 진짜 엄청나게 치명적이더라고요. 자, 요거, 요, 요 센터 쪽을 공략해야죠. 한 대 맞더라도. 야, 이 반각을 맞은 상태에서 단, 단체질을 맞으면은 완전 그냥 휩쓸리기 때문에. 자, 좋았어. 자, 일단 반각을 막아볼까? 자, 반각을 막겠습니다. 자, 막아야 돼요, 지금. 자, 좋았어요. 자, 이것만 막아도 어, 성공입니다, 성공. 자, 반각을 막, 야, 이거, 야, 생각보다 많이 따는데, 이거? 야, 이거 생각보다 많이 따로, 너무. 아니, 이렇게 많이 딴다고? 다 죽겠는데? 음, 제발, 하, 잠깐만, 형, 형. 아니, 하, 야, 아니, 그걸 그렇게 잡으면 어떡하냐? 그치, 나이스 콤보. 하나라도 잡자, 제발. 아이고, 참. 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야, 요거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타일이면은 되겠지?
잡아라! 그렇지! 오, 좋았어, 좋았어. 야, 막판에. 야, 잘했어. 야, 이거 평타 한 대 맞으면 죽을 텐데, 이거. 아, 이 방법이 없나, 이거? 아, 이거. 요런 식으로 해볼까? 오! 야, 한 턴 버텨주면 안 되냐? 어떻게? 어떻게 좀 안 되겠냐? 안 되냐? 아, 그래도 막판에 좀 괜찮았네요. 어차피 뭐 오 일차까지는 어쨌든 뭐 또 보석 써서 가-, 가는데, 자, 일단 뭐 마지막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감사합니다.